오늘 시몬 베드로나 또 다른 제자들에 대해서 사탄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를 예수님께 했다는 겁니다. 밀가부른다는 게 뭡니까? 밀을 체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키질을 하는 거죠. 어, 채, 채나 키나 뭐 같은 용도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곡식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키질을 하든지 채를 치든지 하면 그 안에 있는 곡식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리저리 요동을 치게 되죠. 어, 그러면서 쭉정이는 다 날아가게 하고 알곡만 골라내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어, 사탄은 가룟 유다는 완전히 속에 들어가서 지배를 했고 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까지 집어넣어서 예수님을 팔아먹는 배반자가 되게 했는데, 나머지 제자들은 서로 누가 크냐 이런 다툼을 하다가 또 예수님이 잡혀가는 상황이 될 때 자기만 살겠다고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될지 상관없이 나만 살겠다고 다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다가 도망가던 베드로, 도망가던 요한이 예수님이 걱정이 돼서 멀찍이 따라왔죠. 그러다가 예수님이 이제 가야바의 집에, 대제사장 집에 가서 재판을 받을 때 그 집 안에 들어갔지만 거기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을 하는 사람이 되죠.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결국은 다 사탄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베드로가 여기 고백한 것처럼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데도 가기를 각오했다. 이거는 솔직한 베드로의 마음일 겁니다. 그만큼 예수님 사랑했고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뭐든지 하겠다, 죽을 수도 있다, 이런 각오를 분명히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혼자 살겠다고 도망가는 이런 죄를 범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안 그럴까요?
우리가 성경을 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보게 되면 세상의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아브라함도 죄를 짓고 이삭도 죄를 짓고 야곱도 죄를 짓고 요셉도 모세도 다 죄를 짓습니다. 다윗과 솔로몬도 다 죄를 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도 예외, 예외 없이 다 죄를 짓습니다. 예수님의 코앞에서 그래요. 예수님이 너희들이 죄를 짓고 이런 죄를 질 거다 구체적으로 가르쳐줘도 장담을 하거나 아 나를 어떻게 보고 그러시냐고 그러지만 결국은 다 죄를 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셨어요. 이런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고 살리려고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고 오셔서 그 끔찍하고 무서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단 말이죠. 여러분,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이 죄가 없어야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죄가 없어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 너무나 형편없는 흉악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의로움을 저와 여러분에게 덮어주셔서 의의 새 옷을 입혀주시면서 너는 이제 의롭다라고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죄를 안 지어서 의롭게 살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의롭다 인정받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대신해서 내 모든 죄를 다 가져오라. 그분이 다 뒤집어 쓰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이 죄에 대한 대가와 형벌과 심판을 다 받으면서 그렇게 죽어주시면서 그분이 가지신 이 의로움을 저와 여러분에게 덧입혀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로 싹 덮으니까 우리의 그 주홍 같은 죄가 싹 씻어주시고요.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내일 이 밤에, 이 밤에 이제 여기 만찬이 끝나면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시죠. 거기서 체포가 되고 그리고는 계속해서 끌려다니면서 여기저기서 재판을 받지만 그 재판에서 사실 어떤 죄도 예수님께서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의 이 흉악한 궤계에 의해서 결국은 예수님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기 전에 이 제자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끄러운 죄를 질지 다 아시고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장담하고 큰 소리를 친 베드로까지도 다 이렇게 자기만 살겠다고 부인하고 도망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걸 다 가르쳐 주시면서 삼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그랬어요. 사탄이 분명히 베드로를 이렇게 밀가부로도 하겠지만은, 그래서 여러분 죄를 짓고 났을 때 우리 마음이 어때요? 아우, 내가 또 죄를 지었구나. 그러면 그 순간부터 어때요? 정말 내가 이렇게 형편없다고 너무 부끄럽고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얼굴을 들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아, 나 같은 놈이 정말 예수님 믿는다고? 목사라고? 이러면서 얼마나 우리 자신이 막 절망스럽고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쥐구멍이라도 찾아 숨고 싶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 예수님 앞에 정말 쪽제비도 낫이 있지. 어떻게 우리가 주 앞에 나오겠습니까? 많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면서 주 앞에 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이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저와 여러분을 여전히 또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나도 일어서는 것이고요. 나만이 아니고 내 형제들을 또 다시 굳세게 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우리가 힘입어 사는 거지요. 예수님이 이렇게 저와 여러분 아무리 넘어지고 아무리 쓰러지고 아무리 흉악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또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요. 안 그랬으면 저와 여러분 여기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도 완벽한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 마음으로는 다 완벽하게 완전하게 살고 싶잖아요. 죄 안 짓고 사탄에게 사로잡히지 않고 속지 않고 그냥 언제든지 믿음으로만 탁 서서 멋지게 한번 살아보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게 안 돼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부터 저와 여러분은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이 죄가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괴롭히는지, 사도 바울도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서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목에서 나를 건져내라면서 정말 탄식하고 절망해요. 이렇게 우리가 형편없는 존재라는 거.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이 육신의 법이, 죄의 법이 나를 끌고 죄의 길로 끌고 가서 하, 이렇게 형편없이 죄를 짓고 넘어지는 이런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왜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따라 살지 못하고 내 죄성이, 육체의 정욕이 나를 끌고 가서 그렇게 부끄러운 죄를 짓게 하는지, 이런 자신을 볼 때 얼마나 사도 바울도 자신의 그런 모습 때문에 절망하고 탄식합니까? 그런데 로마서 팔 장으로 넘어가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다고 하면서 나는 해방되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자꾸 이 은혜를 구해야 돼요. 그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질 때 죄를 이길 수 있고 사탄을 이겨서 우리가 믿음 위에 굳건히 설 수 있는데, 그 성령의 충만한 상태를 우리가 또 계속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또 넘어져요. 그래서 또 성령의 충만함을 또 구하고 또 구하고, 우리가 저 천국까지 가려면 쓰러졌다 또 일어나는 거고요. 쓰러졌다 또 일어나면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겁니다. 어떤 때는 한 걸음 갔는데 뒤로 서너 발짝 쫙 뒤로 또 넘어지고요. 이만큼 정말 힘수가 있어서 올라가는데 떨어질 때는 막 한순간에 뚝 떨어지고요. 그럴 때마다 얼마나 우리가 좌절스럽습니까? 내가 이렇게 형편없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소망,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을 아시면서도 기도해 주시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다 아버지의 은혜를 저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세상으로 떠나간 탕자 같은 인생이에요. 근데 그런 탕자를 얼마나 또 주님이 기다리십니까? 그렇게 모든 것 다 탕진하고 모든 것 다 잃고 죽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여전히 기다리시다가 그렇게 우리를 또 맞아주시고 우리 더러운 거 다 씻어주시고 아들로서 또 살 수 있도록 기회를 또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이런 은혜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해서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의 연약함을 안다 하시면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지요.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도 다 그렇지만 누군가 먼저 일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 먼저 일어난 사람이 또 아직도 일어나지 못한 사람들 일으켜 세우면서 같이 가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돌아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셔요. 우리 서로 돌아봐야 된다고요. 예수님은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는데 그랬는데, 여러분 새벽이 되면 닭들이 이상하게 꼭 이렇게 울부짖죠? 새벽을 깨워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닭의 울음소리를 듣는 사람들 반응이 다 다르죠. 아이, 저놈의 새끼 그냥 새벽마다 울어가지고 나 자는 거 깨운다고. 내가 이제 일어나면 너 잡아먹어버리겠다. 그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러분 닭이 새벽에 울 때마다 아이고 또 나를 깨우는구나 하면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 그 밤에 그 새벽에 왜 닭이 울었겠어요? 예? 베드로를 깨닫게 하려고 운 거지요. 베드로가요, 닭이 세 번, 두 번 울 때에 아, 예수님이 예수님이 내가 이렇게 부인한다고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큰 소리 쳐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내가 넘어지고 예수님 모른다고 했구나. 순간적으로 깨닫고 어찌했어요?
밖으로 뛰쳐나가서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통곡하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이게 정상인 거예요. 이래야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닭 울음소리에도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내가 또 죄를 졌구나, 또 실수했고 넘어졌구나, 우리의 이런 죄된 것을 또 깨닫는 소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다시 힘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새벽 닭 울 때 난 괴로웠어. 여러분, 그 뒤로 베드로가 새벽닭이 울 때마다 이런 자신의 모습을 얼마나 많이 생각하면서 회개하고 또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을까요? 그 새벽닭은 베드로만 들으라고 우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소리 듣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라고 그 소리가 들리는 거지요. 새벽닭만 저와 여러분을 깨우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을 자꾸만 깨닫게 하셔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그런 기회들을 우리는 자꾸 놓치지 말고 묵살하지 말고 회개하는 정신이 번쩍 나서, 아, 내가 또 넘어졌구나, 내가 또 실수했구나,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예수님이 계시니까 내가 주 앞에 가서 엎드려서 나 좀 살려달라고, 내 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또 기도해야 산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야 됩니다. 사탄은요, 우리 넘어뜨려 놓고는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래 놓고는 와서 너 또 죄졌지, 너 또 죄졌지 하면서 자꾸 정죄합니다. 너 같은 게 뭘 한다고, 네가 무슨 낯이 있어서 하나님께 간다고, 내가 부끄럽지도 않냐? 자꾸 저와 여러분을 정죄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손가락질 하거든요. 거기에 지면 안 돼요. 네 말이 맞는데 그래도 예수님 날 사랑하셔. 그래도 내가 예수님께 가야 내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내가 살 수 있어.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넘어지고 아무리 또 형편없이 살았어도 그것 때문에 좌절해서 그것 때문에 나는 안 되겠다고 저 뒤로 도망가지 마시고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는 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 했어요. 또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 같은 형편없는 죄인, 자격 없지만 주님의 은혜 받고 싶습니다. 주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셔야 제가 또 일어나 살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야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래야 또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은 정말 이렇게 보잘것없고 형편없어요. 엉터리입니다. 내게는 내가 인정할 만한 것도 없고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 정말 자격 없는 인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까지 가는 거지요. 또 일어서고 또 엎드리고 또 기도하면서 언제나 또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